기대보다 실망이 더 빨리 찾아올 때가 있어요. 말은 괜찮았는데 그 말투 때문에 마음이 식기도 하고 배려인 줄 알았는데 되레 감정을 무시당한 것 같을 때도 있어요. 여자는 크게 싸워서 정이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작은 말투 하나, 무심한 행동 하나에도 마음이 조용히 멀어지기 시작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가 그 순간 느끼는 감정, 그리고 그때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을 솔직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혹시 지금 그녀가 말은 안 하지만 마음이 멀어진 느낌이 든다면 지금 이 영상 끝까지 함께 봐주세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7080 로맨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처음부터 어긋난 인사법. 예의가 아니라 인상입니다. 인사는 기본이지만 말투와 태도에서 첫 감정이 갈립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첫 시작은 늘 짧은 인사 한마디에서 시작돼요. 그런데 그 인사 하나가 이 사람과 더 가까워지고 싶은지 아니면 더는 마주치고 싶지 않은지 마음을 갈라놓을 수도 있어요. 여자는 그 인사 속에 담긴 감정을 아주 예민하게 느껴요. 안녕하세요 라는 말이 똑같아도 그 말투, 눈빛, 표정 하나에 따라 느껴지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특히 중년의 여자는 이제 말보다 분위기를 먼저 읽어요. 예의는 기본이에요. 하지만 그 예의 속에 진심이 있는지 없는지는 딱 한마디 인사로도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처음 만난 자리에서 처음 뵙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눈은 딴 데를 보고 있거나 입꼬리 하나 안 올라간 표정으로 말하는 사람, 그 인사, 여자는 무표정보다 더 차갑게 느껴요. 또 어떤 분은 처음부터 과하게 다가와요. 너무 반갑다는 듯 손을 덥석 잡거나 너무 큰 목소리로 말을 건네는 분도 있어요. 그런 인사는 상대에게 편안함을 주는 게 아니라 감정적인 거리감을 만들어버려요. 여자는 과한 것도 무심한 것도 둘 다 마음을 닫게 만들어버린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인사는 그 사람의 첫 감정이 담긴 표현이기 때문이에요. 여자 입장에서 처음부터 불편한 인상을 받은 사람에게는 다음 대화를 기대하지 않아요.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말을 조심한다고 해도 그 첫 인상이 어긋나 있으면 그 뒤에 모든 행동이 다 불편해 보여요. 그렇다면 여자가 편안함을 느끼는 인사는 어떤 걸까요? 크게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 단지 눈을 마주치고 따뜻한 톤으로 짧게 인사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말에 짧은 미소만 담겨 있어도 그녀는 이 사람 편안한 사람이구나 하고 느껴요. 또 한 가지, 손을 내밀 때도 조심해주세요. 억지로 손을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상대가 준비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을 때 조심스럽게 내미는 손이 훨씬 인상 깊어요.
여자는 작은 배려 하나에서 큰 감정을 느껴요. 그리고 그 배려는 처음에 인사에서부터 시작돼요. 이건 단순히 예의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감정적으로 어떤 거리에서 접근하고 있는지, 그걸 한순간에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중년 여자는 이미 수많은 만남과 감정을 겪어왔어요. 그래서 더 이상 외적인 포장보다 그 사람이 내뿜는 분위기, 그 말의 깊이를 더 크게 느껴요. 인사라는 건 나를 이렇게 대하겠습니다 라는 감정의 첫 인사이기도 해요. 그게 진심이 담긴 인사인지 형식적인 습관인지 여자는 말 안 해도 다 느껴요. 그리고 마음은 그 순간 바로 반응해요. 정이 생기는 것도 정이 식는 것도 이 첫 몇 초 안에 이미 결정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바꿔야 할 건 말의 내용이 아니라 그 말을 건네는 당신의 태도예요. 자신감 있게 말하되 부드럽게 말해주세요. 정면에서 눈을 보고 한 박자 천천히 말을 건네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상대를 진짜 사람으로 대하고 있다는 마음이 그 인사 속에 담겨 있어야 해요. 그 진심은 말이 아닌 분위기로 전달돼요. 그리고 그 분위기를 기억한 여자는요, 그 다음 만남을 기대하게 돼요. 자, 이제 당신이 인사를 건넬 다음 순간 그녀가 어떤 표정으로 당신을 바라볼지 상상해 보세요. 그 표정이 부드럽다면 당신의 인사는 잘 전달된 거예요. 그런데 만약 그녀가 한 발 물러서거나 미소가 사라진다면 그건 정이 아니라 경계가 시작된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대화를 시작했을 때 왜 여자가 점점 지치고 피곤해지는지, 그리고 그 말 속에 어떤 실수가 숨어 있는지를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대화할수록 피곤해지는 남자, 말의 온도가 감정을 결정합니다. 처음엔 괜찮았어요. 말도 예의 바르고 목소리도 편안했어요. 근데 이상하죠? 말이 이어질수록 자꾸 마음이 지치는 거예요. 왜일까요? 여자는 말의 내용보다 말의 온도를 먼저 느껴요. 아무리 좋은 이야기라도 그게 따뜻하게 전달되지 않으면 듣는 입장에서 벽처럼 느껴져요. 특히 중년의 여자는요, 이제 말에 담긴 진심을 말투 하나, 표정 하나로도 다 읽어요. 그런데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이런 남자들이 있어요. 자기 얘기를 줄줄이 풀어놓는 남자, 자기 자랑을 넌지시 섞어 말하는 남자, 여자 이야기는 끊고 자기가 답을 내려는 남자. 그걸 다 듣고 있으면 처음엔 고개를 끄덕이지만 속으론 지쳐가요. 왜냐하면 그 대화에는 함께가 없거든요. 그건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발표예요. 여자는 말을 들어주길 바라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공감을 원해요. 그랬어요? 어땠을까요? 그때 마음은 어땠어요?
이런 질문 하나만 있어도 그 대화는 전혀 다르게 느껴져요. 하지만 이런 말 없이 그건 이렇게 해야죠. 그래서 내가 뭘 했어요. 그거 내가 겪어봐서 알아요. 이런 식으로 끊고 넘겨버리면 여자는 마음의 문을 닫기 시작해요. 이 사람이 나를 보듬으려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을 주입하려는구나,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정은 그때부터 서서히 식어요. 또 하나, 표현은 하는데 감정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에이, 그러셨어요? 이런 말들을 계속 듣다 보면 무언가 공허해져요. 왜냐면 그건 듣는 척만 하는 말이지, 진짜로 감정을 나누는 말이 아니거든요. 여자는 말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보다 그 말에 진심이 얼마나 담겼는지를 봐요. 그래서 대화를 하면서 자꾸 피곤해지는 사람은요, 말의 양이 많아서가 아니라 말의 온기가 없어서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자기 이야기를 줄이기보다 상대의 이야기를 더 길게 받아주는 연습이에요. 고개만 끄덕이는 게 아니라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이렇게 짧게 물어봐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이 사람이 내 얘기를 듣고 있구나 하고 느껴요. 두 번째는 리액션에 감정을 담아야 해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이 말도 정말 놀라거나 안타까운 표정으로 하면 그건 공감이 돼요. 하지만 무표정으로 툭 던지면 그건 관심 없음으로 들려요. 세 번째는 자기 의견보다 상대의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속상했겠어요. 이런 말들이 먼저 나와야 그 다음 당신의 생각이 설득력 있게 들려요. 여자는 정답보다 이해받고 싶어요. 그걸 모르는 남자들은 대화할수록 피곤한 사람이 돼요. 그리고 그런 남자와의 대화는 처음에는 괜찮다가도 시간이 지날수록 숨이 막혀요. 중년의 여자는 그 대화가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지 아니면 점점 부담을 주는지 아주 민감하게 느껴요. 그래서 대화할수록 피곤해진다면 그건 당신의 말투, 표정, 그리고 듣는 태도부터 다시 돌아봐야 해요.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대화보다 더 결정적인 순간, 작은 배려도 없이 본능만 앞세우는 행동이 왜 여자의 정을 단번에 식게 만드는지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작은 배려도 없이 본능만 앞세우는 순간. 괜찮은 사람이라 생각했어요. 말도 부드럽고 표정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사람이 너무 빨리 다가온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마음이 천천히 멀어졌어요. 여자는 상대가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를 아주 민감하게 느껴요. 천천히 다가오는 사람은 나를 존중해주는구나 싶고요. 서두르거나 너무 가까이 붙는 사람은 내 감정은 안중에도 없구나 싶어요. 특히 중년의 여자는 이제는 관계를 빠르게 시작하는 데서 설렘을 느끼지 않아요. 오히려 왜 이렇게 급하지? 왜 이렇게 눈치가 없지?
그런 생각이 먼저 들면서 거리를 두게 돼요. 가장 흔하게 실수하는 경우는 자기 혼자 분위기에 취해서 스킨십을 시도하는 순간이에요. 손이 먼저 가거나 팔을 슬쩍 건드리거나 걸으면서 어깨를 붙이려는 행동들, 남자는 그게 자연스럽다 생각하지만 여자는 그걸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요. 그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그 손길 자체가 아니라 그 타이밍을 읽지 못했다는 거예요. 배려 없이 다가오는 손길은 마음을 닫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손이 닿는 순간 정까지 함께 떨어져 나가요. 또 한 가지는 대화 중에 자꾸 외모나 체형을 언급하는 거예요. 살 많이 안 찌셨네요. 몸매가 관리가 잘 되셨어요. 이런 말은 칭찬이 아니라 평가처럼 들려요. 그 순간 여자는 내면보다는 겉모습만 보고 있구나. 내 이야기는 듣지 않는구나. 그렇게 느껴요. 본능은 누구에게나 있어요. 하지만 그걸 그대로 표현하는 사람과 배려로 감싸서 천천히 보여주는 사람은 전혀 다르게 느껴져요. 중년의 여자는 더 이상 외적인 스킨십이나 자극에 끌리지 않아요. 감정이 먼저 움직이고 그 감정을 존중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게 돼요. 그래서 문제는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다가가느냐예요. 여자는 천천히 눈치를 보면서 다가오는 사람에게 설렘을 느껴요. 가벼운 농담 속에 따뜻함이 있고 짧은 침묵 속에 배려가 느껴질 때 그 사람이 내 감정을 소중히 여긴다는 걸 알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먼저 상대가 편안해하는 거리감을 느껴야 해요. 눈을 마주쳤을 때 미소가 나오고 몸이 살짝 내 쪽으로 기울어져 있을 때 그건 그녀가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그 전에는 절대 먼저 다가가지 마세요. 또 스킨십보다 먼저 감정을 건네야 해요. 말 한마디, 눈빛 하나, 그 안에 당신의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 손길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져요. 그리고 칭찬을 하더라도 외모보다 감정을 중심으로 해주세요. 오늘 말투가 따뜻해서 좋았어요. 같이 있으니까 편안해졌어요. 이런 말이 훨씬 더 마음을 움직여요. 그 사람의 외형보다 감정에 초점을 맞추는 사람이 훨씬 더 깊은 매력을 줘요. 여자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그 어떤 행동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리고 그 마음은 배려로 열리고 눈치로 유지되고 천천히 다가오는 진심으로 반응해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보다 더 깊은 문제, 여자의 감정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가 어떻게 신뢰를 무너뜨리고 정마저 멀어지게 만드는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여자 마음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 분명히 말은 예쁘게 했어요. 표정도 웃고 있었고 말투도 부드러웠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닿질 않았어요. 왜일까요? 여자는 말의 내용보다 먼저 그 말에 담긴 진심을 느껴요. 좋아 보여요. 오늘 참 예쁘시네요. 이런 말도 그 안에 진짜 마음이 없으면 오히려 거리를 만들어요. 문제는 말을 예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이 가볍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중년 여자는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속으로는 마음을 접고 있을 때가 많아요. 특히 이런 순간이 그래요. 대화를 하다가 여자가 진지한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걸 농담처럼 흘리는 경우요. 에이, 그 정도는 다 겪죠. 그냥 웃고 넘기세요. 나 같으면 신경도 안 썼을 텐데요. 이런 말은 조언도 아니고 위로도 아니에요. 그냥 당신 이야기에 나는 관심 없어요 라는 말처럼 들려요. 여자는 내 감정을 진지하게 다뤄주는 사람에게 신뢰를 느껴요. 그 감정을 가볍게 넘기는 순간 그 사람에 대한 믿음도 같이 사라져요. 또 하나, 자꾸 말을 바꾸는 사람도 있어요. 처음엔 진지하게 얘기하다가 상대 반응이 미지근하면 아, 그냥 한 소리예요. 그냥 웃자고 한 말인데요. 이렇게 슬쩍 빠져나가는 사람, 그럴 때마다 여자는 이 사람은 자기 말에 책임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그 어떤 말도 믿지 않게 돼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 말에 진심이 담겨 있지 않으면 여자 마음은 움직이지 않아요. 중년의 여자는 말에 담긴 감정의 무게를 단숨에 알아채요. 말을 가볍게 하는 사람은 감정도 쉽게 바꿀 사람처럼 보여요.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정이 깊어질 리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상대가 진지하게 말할 때 말의 내용을 바꾸지 말고 그 감정에 먼저 반응해 주세요. 그랬구나. 속상하셨겠어요. 그 얘기해 주셔서 고마워요. 이런 짧은 말이 진심을 전달하는데 훨씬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는 장난처럼 말을 던졌더라도 상대가 진지하게 반응했다면 그 순간만큼은 같이 진지해져 주세요. 사실 나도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 말 들으니까 생각이 좀 바뀌네요. 이렇게 이어주면 그 말은 의미 있는 대화가 돼요. 세 번째는 그녀가 꺼낸 이야기의 크기를 내가 판단하려 하지 말고 그녀의 감정에 맞춰 반응해 주세요. 작은 일 같아도 그녀에겐 큰일일 수 있어요. 그걸 인정해주는 순간 그녀는 마음을 놓고 당신과 더 가까워질 수 있어요. 여자는 말이 무거워야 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말에 마음이 담겨 있길 바라는 거예요. 그 마음은 말의 양이 아니라 말의 깊이에서 느껴져요. 그리고 그 깊이는 상대의 감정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에서 나와요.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깊이 있는 말보다 더 깊게 말없이 전해지는 행동들이 어떻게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는 차갑게 식게 만드는지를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말보다 더 큰 실수, 무심한 행동들.
여자는 말보다 행동에 더 크게 반응해요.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했는지가 아니라 그 말 이후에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마음을 움직이거나 식게 만들죠. 특히 중년의 여자는 더 이상 말에 쉽게 기대지 않아요. 그동안 너무 많은 말을 들어왔고 그만큼 실망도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에게 마음이 갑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들을 보면 마음이 식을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늦은 시간 연락, 이건 많은 남자분들이 별 생각 없이 하는 행동이에요. 그냥 생각나서요. 한잔했는데 갑자기 연락하고 싶었어요. 이런 말은 로맨틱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지금 내가 이 사람한테 어떤 존재로 보일까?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대하는 걸까? 고민하게 돼요. 늦은 시간 연락은 상대의 일상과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 무심한 행동처럼 느껴져요. 두 번째는 일방적인 약속 잡기예요. 이번 주말에 시간 비워두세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이런 말이 배려처럼 들릴 수도 있죠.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내 스케줄은 묻지도 않고 내 상황은 생각하지 않은 일방적인 통보로 느껴져요. 그럴수록 이 사람은 나와 함께 하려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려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판단하게 돼요. 세 번째는 대화 중에 핸드폰에 집중하는 모습이에요. 가장 많이 실망하는 행동 중 하나죠. 내 앞에 앉아 있는데 계속 핸드폰을 보고 있으면 그 순간 여자 마음은 조용히 식기 시작해요. 그건 무례보다 더 깊은 무관심처럼 느껴지거든요. 대화 중에 시선이 핸드폰에 머물면 말보다 더 큰 상처가 돼요. 지금 이 자리가 중요하지 않다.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건 한 번 느껴지면 쉽게 회복되지 않아요. 여자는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작은 행동 하나에서 판단해요. 말은 얼마든지 포장할 수 있어요. 하지만 행동은 그 사람의 마음이 드러나는 진짜 모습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연락할 때 시간대를 꼭 고려해 주세요. 늦은 시간에는 감정보다 예의가 먼저예요. 보고 싶다는 감정보다 그녀의 하루를 배려하는 마음이 더 오래 갑니다. 이 시간에 연락드려도 괜찮을까 고민했어요. 이 한마디면 충분해요. 두 번째는 약속은 함께 만드는 거예요. 언제쯤이 편하세요? 이번에 제가 시간을 맞춰볼게요. 이런 말은 그녀를 존중한다는 감정이 담겨 있어요. 세 번째는 대화할 때는 핸드폰을 뒤집어 놓아주세요. 작은 동작이지만 지금 이 시간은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요. 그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져요. 여자는 말보다 이런 행동에서 사랑을 느끼고 또 실망도 해요. 말은 금방 잊히지만 행동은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그 기억이 정이 붙는 이유가 되기도 하고 정이 떨어지는 이유가 되기도 해요.
이제 마지막 이야기에서는요, 왜 어떤 정은 서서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틀린 감정이었는지 그 진짜 이유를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마무리, 정이 식은 게 아닙니다. 처음부터 틀린 겁니다. 많은 남자분들이 말해요. 정말 괜찮은 줄 알았는데 갑자기 연락이 끊겼어요. 분위기도 좋았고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차가워졌어요. 근데 그건 갑자기가 아니에요. 여자는 정이 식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감정을 다 열지 않기 때문이에요. 조심스럽게 시작하고 천천히 다가가다가 작은 단서 하나로 마음을 닫아버리기도 해요. 말투, 표정, 속도, 그리고 행동까지 모든 걸 천천히 보고 느끼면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판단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나와 맞지 않다, 내 마음을 배려하지 않는다, 그렇게 느껴지는 순간이 오면 그때부터 여자는 조용히 물러나요. 그리고 그 거리두기는 말로 하지 않아요. 그저 반응이 줄고 답장이 느려지고 표정이 달라지고 눈빛이 멀어지기 시작하죠. 그걸 눈치채지 못한 남자는 왜 갑자기? 라고 느끼지만 사실 여자는 몇 번의 실망 끝에 그 결정을 내린 거예요. 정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이 아예 처음부터 방향이 달랐던 거예요. 우리는 흔히 잘해줬는데 왜 떠났을까? 이렇게 말해요. 하지만 여자가 떠난 이유는 잘해준 게 없어서가 아니라 그녀가 원한 방식으로 마음을 받아들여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다르죠. 하지만 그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내 방식대로 표현하려고만 하면 상대는 결국 지쳐요. 여자의 정은 화내고 떠나는 게 아니에요. 그저 감정 없이 조용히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 무섭고 그래서 더 되돌리기 힘든 거예요. 마음이 떠나고 난 뒤에 후회하는 것보다 마음이 떠나기 전에 알아차리는 게 훨씬 중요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지금부터라도 그녀가 무엇을 말하지 않고 느끼고 있는지를 읽어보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말을 잘하는 남자보다 듣는 태도가 좋은 남자에게 여자는 정을 줘요. 빠르게 다가가는 사람보다 한 걸음 물러나 기다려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요. 그리고 본능을 앞세우는 사람보다 작은 배려 하나를 더 챙겨주는 사람에게 오래 머물고 싶어져요. 중년의 연애는 경쟁이 아니에요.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먼저 마음을 읽어주는 사람이 남게 되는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라면 당신은 이미 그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사람에 한 걸음 가까워진 거예요. 지금 옆에 있는 누군가와의 관계가 조금 멀게 느껴졌다면 오늘부터 작은 배려 하나씩 천천히 쌓아가 보세요. 그 조용한 변화가 다시 정이 싹 트는 시작이 될지도 몰라요. 7080 로맨스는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 늘 옆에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누군가에게 닿게 될 거예요.